안녕하세요, 박카약입니다. 텃밭에 물 모으기, 텃밭에 식물한테 줄 물 모으기 물통. 자, 저 물통 하나 한 개 하고, 예, 우산, 못 쓰는 우산을 가지고 딱 물통 입구에 꼭 딱 중심에 놔두고 그 위에 이제 돌을 올립니다. 돌을 올리고 이제 구멍을 좀 중심에 그 우산 제일 꼭다리 부분 그 부분에다가 모서리 중간 부분에다가 구멍을 뽕뽕 내놓으면 저렇게 물이 받칩니다. 물이 받칩니다. 제일 처음에는 이게 통 한 개 있었는데, 이제 그 다음에는 내가 요 어디서 공수해 가지고 요 두 개를 공수해 가지고 더 만들어 놨는 겁니다. 그래 작은 물통도 꽂아 놔놓고, 좀 약간의 기회가 된다면 이런 것도 괜찮겠죠. 구덩이 파가지고 비닐을 깔아 가지고, 두꺼운 비닐을 깔아 가지고, 그래가 제가 이거 한번 해놨는 겁니다. 여기 이게 이끼도 좀 열어놓은 거예요. 이래 해놓으면은 식물 키우는데 전혀 무리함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보면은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 중심에 돌이 있지, 돌 있고, 예. 요 부분에 구형을 뽕뽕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, 한 세 개 정도 뚫어 놓으면은 자연적으로 이 밑에 물통에 물이 가득 받칩니다. 응? 그리고 또 여유분이 된다면은 이런 통 같은 것도 한두 개씩 이래 갖다 놓으시고요. 어? 예. 곳곳에 물통을 이제 바닥에 놔두면은 물이 고일 거 아닙니까? 통만 안 쓰러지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만 하면은 충분히 산에 텃밭에서도, 응? 어? 산에 텃밭에서도 이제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요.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